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지금 뭐 거의 차 안이 클럽 같아. 그래서 약간 아, 색상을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화이트로 해버리니까 약간 무슨 색으로 할까? 아, 저는 이 색깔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마치 굉장히 아름다운 색상으로 수놓아진 방 안에서 재미있게 노는 듯한 그런 느낌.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밤에 이렇게 차를 타고 나오면 굉장히 좋아요. 오토파일럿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아 이번에 팔 점 삼으로 아마 업데이트가 됐을 겁니다. 지금 소프트웨어가 와, 딱 사천구백 킬로미터 탔네. 브이 십일에 팔 점 삼, 팔 점 삼이 아 지금 환장하겠는 버그가 생겼어요. 진짜 너무 괴롭습니다. 이 버그가 뭐냐면 일단 오토파일럿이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팔 점 이 때도 느꼈는데, 팔 점 삼의 업데이트의 문제가 아니라 팔 점 이 때도 느꼈는데, 제가 아까 이렇게 한 바퀴 싹 돌아가는 구간에서 그냥 일부러 한번 놔봤어요. 양옆에 차가 없고 앞뒤로 차가 없어가지고 얘가 차선을 넘어가나 안 넘어가나 이렇게 확인을 했었거든요. 근데 뭐 제가 항상 뭐 말씀드렸다시피, 혹은 제가 옛날에 오빠 달려 시리즈를 했었다시피, 아무리 테슬라는 차가 조금 별로라도 오토파일럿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상쇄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뭘 업데이트를 하는지 오토파일럿을 하면요, 금을 넘고 심지어 옆으로 넘어가요. 뭐 이런 일직선적인 구간에서나 혹은 이런 지금 달리고 있는 강변북로의 도로 같은 데서는 괜찮아요. 이 정도에서는 잘 지금 가고 있잖아요. 아, 그래도 지금 보고 있는데, 근데 옛날과 다르게 약간 중앙을 잘 못 잡는다는 느낌도 살짝 살짝 들면서 요새 오토파일럿이 좀 이상한데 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아까 딱 이렇게 한 바퀴 돌아나가는, 원래 뭐 어떤 차량도 거기는 못 가는 구간이지만 그래도 항상 테슬라는 잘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이걸 딱 돌아나가는데 와, 금을 밟고 왼쪽이 운전석과 뒤쪽 왼쪽 앞뒷바퀴가 완전히 선을 넘어서 제 범퍼가 걸쳐지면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시 들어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뭔가 얘네가 이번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분명히 오토파일럿을 건드렸다. 어, 이거는 거의 확실하다. 아마 제 생각에는 그건 것 같아요. 얘가 뭐 조금 더 스무스해지고 앞뒤와의 차량 간격 유지를 조금 더 스무스하게 하는 걸 분명히 바뀌었다고 얘기했거든요. 지금 릴리즈 노트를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지금 실내 카메라, 충전 시간 예상, 차량 preconditioning, 진행 중인 전화통화, 신규 언어 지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가 옛날에 팔 점 이 때 보면요, 어? 뭐야, 팔 점 이 때 릴리즈 노트가 왜 안 보이지? 어? 옛날 업데이트 릴리즈 노트를 보면 옛날 버전들이 쫘르륵 나왔는데, 오토파일럿을 뭐 어떻게 스무스하게 하기 위해서 변화를 줬다, 수정을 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나는 잘 됐겠거니, 업데이트가 잘 됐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완전 말도 안 되게 이런 버그가 생기니까 솔직히 가뜩이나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 대해서의 버그라든지, 얘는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가 거의 단데 전부인 차량인데, 아 이런 식으로 약간 문제가 생기니까 저도 약간 아 좀 요새 테슬라에 대해서 정말 많은 현타가 옵니다.
<laughs> 아 진짜 그냥 단순하게 까고 싶은 것도 아니고 그냥 억까도 아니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면서 문제가 생기는 부분들이 굉장히 자잘하지만 계속 있어 왔어요. 그런데 계속 있으면 이런 부분들이 좀 개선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문제가 계속 발생을 하니까 업데이트 하기가 겁나는 거예요. 근데 또 까먹어. 사람이 바보같이 그냥 안 하면 되는데 업데이트를 또 해. 뭐가 또 궁금했는지 또 하고, 어쨌든 그런 것도 있고요. 지금 두 번째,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아무리 시트를 앞 뒤로 당기려고 그래도 앞뒤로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 지금 틸팅은 돼요. 틸트도 되고 엉덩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돼요. 그리고 심지어 얘는 조수석은 예, 앞뒤로 움직이는 게 돼요. 근데 지금 제 운전석 있잖아요. 제 운전석. 제 운전석은 지금 시트 방석이 안 움직입니다. 환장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해결을 처음에 보려고 했냐면, 얘가 딥 슬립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차를 타지 않고 지하주차장에다 짱 박아 놓으면 얘가 이제 딥 슬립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완전히 잠에 들었다가 딱 깨면 그때는 앞뒤로 또 움직여요. 그래서 어, 뭐지? 그러다가 한참 타고 돌아다녀요. 오늘도 어디 갔다 왔어요. 그 베리어스 커스텀 갔다 왔거든요. 갔는데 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베리어스 커스텀에서 혹시 뭔가 문제가 있나 싶어서 다 해, 해줄 거 다 해줬어요. 이 레드 시트라든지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이 작업을 몇 달 전에 했는데요. 거의 작년에 하지 않았나? 아, 올해 초에 하지 않았나 그랬을 거예요. 잘 썼잖아요. 근데 팔 점 삼 업데이트 하고 나서 앞뒤 시트가 움직이질 않는 거죠. 환장합니다 진짜. 그래서 아까 이제 베리어스 커스텀에서 하드 리셋이라 그래가지고 뒤쪽에 있는 의자에서 커넥터를 빼고 앞쪽에 있는 마이너스 단자를 빼가지고 하드 리셋을 했어요. 그랬더니 또 돼요. 잠깐 돼. 그래서 아, 예, 잘 됐어요. 아, 이게 하드 리셋 하니까 잘 되네요. 뭐 옛날에도 모델 쓰리 퍼포먼스도 하드 리셋을 안 하니까 후방 카메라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 적이 한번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이것도 역시나 하드 리셋을 하니까 아, 됩니다. 갈게요. 그리고 안녕히 계세요. 그러고 나왔어. 지금 이제 한창 강변북로를 이제 오토파일럿을 켜고 달리고 있는데 또 앞으로 안 가요. 근데 되게 웃기는 게 뭔지 아세요? 내가 앞뒤로 움직이면 얘 하드웨어는 움직이지는 않는데 소프트웨어는 인식을 해가지고 울트라 찐빵 운전자 프로필이 조정됨, 이거를 저장할래? 복구할래? 이러고 앉아있는 거예요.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진짜. 소프트웨어나 오티에이가 정말 능사가 능사가 아니다라는 말의 워딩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오티에이는 방향성은 맞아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차량으로 변모를 해야 되는 것도 맞고, 그리고 에이다스든 뭐 지금 이제 이 차량 오티에이를 통해서 오토파일럿 에이다스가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혹은 이렇게 너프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항상 좋은 방향으로 안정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업데이트가 되는 거는 맞는 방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티에이가 능사가 아니다라고 하거나 혹은 오티에이 만물설 뭐 이런 부분보다는 테슬라나 각 제조사들이나 이 오티에이에 관련해서는 상당한 신경을 쓰고 안정성적인 부분이라든지 앞으로 업데이트 혹은 업그레이드가 있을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나 얘는 운전하는 차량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신경을 많이 쓰고 큐에이를 많이 하고 문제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실하게 개선을 해서 얘는 핫패치도 모자라요. 이미 사고가 벌어지고 문제가 생긴 이후에 핫패치가 생겨봐야 뭐합니까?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는 특히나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오티에이도 좋고 뭐 업그레이드도 좋은데, 진짜 제가 다시 한번 느낀 건데요. 저는 이제 업데이트를 아 정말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아니 업데이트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어떤 버그가 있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저는 계속 옛날 버전을 쓸 수는 없거든요. 그래도 한 두세 번 정도 업데이트가 되고 난 다음에 아, 그래 이번엔 안전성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없어? 그래서 이제 몇 번 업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요새는 좀 신경 쓰나 보네? 이러고 난 다음에 업데이트를 딱 했는데 지금 같은 상황처럼 시트가 막 안 움직이거나 오토파일럿이 너프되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은 아 진짜 조금 많이 난감합니다. 그리고요, 제가 지금 다행히 아까 하드 리셋을 통해서 시트 포지셔닝을 이미 이렇게 잡아놓고 제가 어느 정도 시트 포지션을 맞춰놓은 상태에서 운전할 수 있는 상태인데 안 움직이니까 정말 다행인 건데, 이게 만약에 제가 만약에 되게 뒤로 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잠깐 운전 중에 뭐 당연히 그러면 안 되겠지만 뭐가 이렇게 밑에 바닥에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손이 안 들어가니까 약간 의자를 뒤로 빼서 줍고 다시 앞으로 가려고 하는데 만약에 시트가 앞으로 안 가. 이렇게 되면 발이 겁나 멀리 있는 상태에서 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안전상의 문제가 분명히 있다고요. 그리고 오토파일럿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정면을 주시하고 얘가 잘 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실하게 봐야 되는 거는 맞는 말입니다. 그건 확실해요. 하지만 항상 가는 길이라고 하면 사람이 이제 약간 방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여긴 잘 갔으니까 라는 생각으로 아까처럼 혹시 내가 제가 만약에 팔 점 이에서 오토파일럿이 이상하다라는 걸 느끼지 않고 그냥 이렇게 딱 보고 예의주시하지 않고 가고 있었는데 왼쪽에서 차가 가고 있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생각을 안 하고 이렇게 가고 있다가 오 뭐야, 진짜 범퍼 요만큼을 넘어서 갔거든요, 얘가. 아 그러니까 그냥 애초에 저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앞으로 테슬라를 다시 구입할지 안 할지는 뭐 모르겠지만 마음적으로는 아, 구입 안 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좀 있긴 해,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현대나 어차피 우리나라에서 완전 자율주행이 안 될 거라면 그냥 적당선에서 그냥 놔버리는 게 낫지 않나. 그래야 내가 애초에 이 차량을 애초에 믿질 않지. 얘처럼 완전 좋았다가 너프되다가 완전 좋았다가 너프되다 이러면 오히려 더 문제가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이거는 약간 어폐가 있고 억지가 있을 수 있다는 부분 확실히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억지 부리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서 지금 항상 가는 킨텍스 가는 길이거든요. 일산 쪽에 킨텍스 가는 길에 어, 괜찮았어. 항상 가는 길에 여기는 오토파일럿으로 항상 문제가 없었던 도로였어. 그래서 믿고 그냥 약간 멍 때리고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너프가 된 걸 모르는 상태에서 얘가 뭐 넘어갔다. 에이, 그럴 일은 없겠죠. 제발 그런 일이 좀 없길 바라면서, 그리고 제가 그냥 단순하게 테슬라가 안 좋다, 테슬라의 오티에이가 안 좋다, 테슬라를 까고 싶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현재 업데이트 팔 점 삼 업데이트에서 제 시트가 움직이지 않는 버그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이 부분, 그리고 오토파일럿이 너프됐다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서도 제가 어떤 카페에도 이제 가입되어 있지가 않아요. 테슬라에 관련된 해외 포럼이나 찾으러 돌아다니지 테슬라 유저분들과는 소통을 많이 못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제 상태처럼 시트 방석이 움직이지 않는다거나 혹은 오토파일럿이 좀 너프됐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현재 상황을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테슬라 영상이나 혹은 전기차 영상, 내연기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